2022년 9월 15일 후엠아이. 저는 아침에 출근을 여유롭게 했습니다. 아침 출근 시간도 차도 막히지 않고 잘 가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앞에 차가 막혀 진행하기가 힘들었습니다. 그런데 뒤에 있는 택시가 끼어들려고 하여서 제가 그 길을 막고 제 가는 길로 진행했습니다. 그런데 이 뒤에 택시가 빵빵 경적을 울리는 것입니다. 그때 제 마음이 상했습니다. 근데 참고 진행했습니다. 앞에 또 신호대기가 걸려서 기다리고 있는데 이 택시가 또 저를 향해 빵빵 울리는 것입니다. 순간 입에서 안 좋은 소리가 나오려고 했습니다. 그런데 아차, 안 되지, 이러면 안 되지 하는 생각이 들어 이 또라이야 하는 그 말이 나오게 되었습니다. 저 차가 왜 나를 향해서 경적을 자꾸 울리는 거지? 심히 마음이 상했습니다. 기분 좋게 출근하려고 하는데 저 차가 나의 아침 기분을 상하게 하는구나 하며 파란 불이 켜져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그 차는 좌회전을 하면서 나를 향해 또 경적을 울렸습니다. 빵빵. 너무 속상했습니다. 저 차가 나를 왜 저렇게 신경을 거슬리게 하지. 순간 저의 머리에서 또라이야 하는 말과 함께 안 되지 이러면, 내가 예수 심장을 갖고 있는 사람이 이러면 안 되지 하면서 저 택시 바라크 바라크 하면서 외쳤습니다. 아버지, 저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. 저 택시도 불쌍히 여겨주시고 나쁜 말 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며 바라크를 외쳤습니다. 그러고 나니 마음이 좀 편안해졌습니다. 하나님의 언어는 이렇게 저희를 편안하게 해주고 저희의 삶을 바꿔주는 것이구나 하는 생각이 또한 들었습니다. 아버지, 감사합니다. 오늘의 삶도 모든 사람에게 바라크를 외치며 살아보겠습니다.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